개가 사람을 홀리는 기술 또 한 가지를 알아보죠. 그것은 바로 지적을 못하기입니다. 못하기. 이 못하기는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능력이 안 돼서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개는 말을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행동이, 여러분들의 행동이 어떤 잘못을 하건 간에 지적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면 이 못하는 것, 못하는 것이 기술이 될 수가 있을까요? 대상이나 어, 상황에 따라서 어떤 것을 못하는 것이 기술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요. 자, 개가 말을 한다고 합시다. 구간조처럼 사람의 말을 배워요. 그러면 얘가 제가 무슨 행동을 조금만 잘못하면 어, 주인님 그거 잘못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여러분들이 과연 즐거울까요? 개한테 지적을 받아보시면 기분이 어떨까요? 반대로 여러분들은 개한테 단 한 번도 지적을 받아보질 않았기 때문에 어, 정말 개는 편안한 대상이라고 느끼고 계십니다. 자, 여기 마스크를 쓰고 있는데요. 예, 요즘 마스크 참 재밌죠. 예, 웃기도 하고 뭐 혀를 내밀기도 하고. 요게 개가 말을 못하기 때문에, 개가 말을 못하기 때문에 어, 사람한테 지적을 하지 못하고 그 결과 여러분들은 개를 사랑한다는 겁니다. 자, 개에 대해서 재미있는 신화가 있어요. 신이, 신이 개에게 말합니다. 개에게 명령을 해요. 너는 밝은 귀와 밝은 코로 사람에게 도움을 주거라. 그리고 너에게는 충성심을 잃지 않도록 사람의 단점을 보지 못하는 눈을 달아줄 것이고 선입관이 생기지 않도록 언어의 능력을 주지 않을 것이다. 너는 마음으로 사람에게 다가가서 도움을 주면 사람이 알아서 너에게 음식과 잠자리를 제공할 것이다. 네, 이렇게 명했다고 합니다. 이 신화 누가 만들었을까요? 사람이 만들었죠. 그럼 여기에 되게 절묘한 그 문구가 들어옵니다. 개의 충성심을 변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사람의 단점을 보지 못하는 눈을 달아줬다는 거예요. 정말 참 어, 뛰어난 그런 표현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이 뛰어난 표현 덕분에 어, 여러분들은 어, 개를 사랑하고 있는 겁니다. 결과적으로는 지적을 받지 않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선입관이 생기지 않도록 언어 능력을 주지 않았다. 예, 이것 또한 참 절묘한 표현인데요. 결과적으로 개는 오히려 구간조처럼 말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사람을 쉽게 홀릴 수가 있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지적할 수 없는 것이 바로 기술이 되는 이유. 잘 생각해 보세요. 저희 아들이 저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제 꿈은요, 재벌 이 세인데 아빠가 노력하지 않아요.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예, 아빠 입장에서는 정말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들이 그런 얘기를 해봐요. 예, 별로 어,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 광경을 보세요. 정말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노숙자가 개를 끌어안고 있습니다. 개는 진심으로 푸근한 표정으로 이 노숙자에게 안겨서 세상의 모든 평화로움과 편안함을 가지고 있는 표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개는 이렇게 사람이 주는 것에 항상 만족을 하고 살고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개는 투덜거리지도 않아요. 내 말 좀 들어주세요 라고 막 강요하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개는 정말로 편한 존재입니다. 만약에요. 자, 여러분들은 지적받는 걸 전부 다 인정을 하시나요? 지적받는 걸 좋아하시나요? 세상에 지적받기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개는 그 사람의 마음을 파고들어서 지적을 하지 않고 여러분의 마음을 훔치고 있는 겁니다. 지적하지 못하는 기술, 정말 뛰어난 기술입니다.